네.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이 탕자의 비유의 한 부분입니다. 또 개인적으로는 저도 하나님께 돌아온, 그리고 그 전에는 하나님을 떠나 있던 탕자였고, 사실 이 원래 비유의 말씀을 하신 이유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앞에서, 그리고 본인들을 참으로 받아야 할 만한 아버지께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앞에서 오히려 세리였고 죄인이었고 이방인과 같았던, 그리고 실제로 그랬던 하나님의 율법도 떠나고 자기가 죄인인 것을 알고 있던 그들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먼저 돌아오는 것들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시기 위해서 이제 이 말씀을 주셨던 말씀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거를 이스라엘 전체 민족이 큰아들과 같고 또 이방인들이 바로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이방인들을 바로 이 작은 아들에 비유하시기도 해요. 실제로 구약을 보시면 수많은 율법들을 이스라엘들이 얼마나 지키려고 노력을 했고 그게 자기들의 프라이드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초대교회 때도 그랬고 너무나 많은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왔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또 생각해 볼 때 그 말씀도 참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작은 아들이 참 어땠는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기가 쓸모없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뭔가 이렇게 부족한 것, 내가 뭔가를 잘못했다, 혹은 실패했다고 생각하면 자기가 참 쓸모없다, 자기가 돌아가야 된다는 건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 돌아가고 나면서도 여전히 그 마음속에는 어떻게 돌아가야 될까? 방법을 고민해보자 하면서 어떻게 돌아가면, 아, 내가 죄를 지었으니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쓸모가 없습니다. 저를 품꾼의 하나로 봐달라고. 이게 우리 마음인 것 같아요. 우리가 작은 아들이었잖아요, 다. 여러분들 중엔 큰아들과 같은 분이라고 본인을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다 사실 둘 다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은 아들로 우리가 갈 때 어쩌면 우리도 그런 생각을 할지 모르겠어요. 자격이 없고 또 우리가 일상의 신앙생활을 누리다가도 뭔가 내가 부족하고 실패하고 연약한 부분이 있으면 어떻게 하지? 내가 뭔가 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것들을 좀 만회해 봐야지, 이런 생각을 혹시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걸 할 때마다 재밌는 그 기억이 하나 있는데, 저희 스웨덴에서 이제 예수전도단 사역을 할 때 제 바로 이제 제 직속 선배 선교사님께서 장로교 목사님이셨어요. 근데 이제 늘 이분의 그 삶의 한 10년, 15년은 자기를 늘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셨대요. 제가 볼 땐 막 어마어마하게 재능도 많으시고 너무나 즐거우시고 사람을 기쁘게 하는 정말 너무 재밌는 분이신데 늘 자기 마음속에는 이렇게, 제가 좀 표현을 하자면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늘 설교 강단 안에서 이렇게 선교사들끼리 이렇게 같이 예배 드릴 때에도 저는 본인은 늘 그렇게 고백하셨대요. 하나님, 전 쓸모없는 사람이에요. <laughs> 이러면서 이런 마음을 많이 품었다고 얘기를 하셨다고 해요. 혹시 여러분 중에 내가 비록 하나님의 품 안에 돌아오긴 했지만 저는 그렇게는 쓸모가 없습니다. 하나님, 저는 그렇게까지 효과가 있는 사람은 아니고 인생도 그렇게 훌륭하게 성공한 사람은 아닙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러니 저를 품꾼의 하나로만 써주십시오 하면서 역시 교회 안에 계신 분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아버지께서 작은 아들을 어떻게 대하시는지를 보시면 참 놀랍습니다. 분명히 자격이 있는 건 아니죠. 예수님의 비유를 보면 이 작은 아들이 아버지로부터 재산을 달라고 그랬는데 원래 중동의 문화를 보면 중동의 문화에서 아버지 재산을 미리 달라고 하는 건 아버지 빨리 죽어라라는 얘기랑 비슷한 표현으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사실은 명예살인도 가능할 정도로 중죄에 해당돼요. 그런데 놀라운 일은 그런 말을 감히 작은 아들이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말을 했을 때 작은 아들이 원하는 거는 내가 아버지로부터 받은 축복만 누리기를 원한다. 관계는 끊겠다라는 선포를 한 거나 다름이 없어요. 뭐 때문에요? 먼 나라에 가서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살고 싶어서. 저희도 그럴 때 있잖아요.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산다고 그냥 먼 나라로 떠나버리는, 저도 그랬었고 또 우리 중에는 그런 분들을 우리 옆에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돌이키고 돌아왔어요. 그런데 여전히 우리를 품꾼의 하나로 써달라고 하는 그 사고방식과 생각과 마음의 감정을 가지고 우리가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저는 인장반지, 반지는 원래 여러분이 벤허라는 영화를 보면 이거를 콱 하면서 여기 찍는 장면이 나옵니다. 인주에 해가지고 찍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건 뭐냐 하면 그 서류는 그 가문을 상징하는 것이고 내가 아버지의 모든 권위를 이어받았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근데 오늘 이 아버지가 안 하는데 이 작은 아들이 이 얘기를 하잖아요. 저는 아들의 자격이 없다고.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엄밀하게 치면. 본인이 스스로 아버지의 관계를 끊겠다고 아버지한테 모욕적인 말을 하고 나간 거 맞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심지어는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았던 그 재산도 탕진했어요. 뭐에 탕진했는지는 나오지 않지만 이 설교를, 이 비유를 말씀하셨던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비유로 드셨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나가서 어떤 문화 안에서 탕진을 했겠습니까? 이방 문화 안에서 탕진을 했겠죠. 이방의 문화가 당시에는 얼마나 경건하지 않은 문화였는지는 우리가 기록을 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문화 안에서 탕진을 했다가 돌아온 거예요. 작은 아들은 사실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있지는 않습니다. 사실 맞는 말을 한 거예요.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이 맞는 말 할 수 있는 것도 은혜인 것 같습니다. 이 맞는 말 절대로 은혜 아니면 나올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것을 깨달을 수 있는 것조차도, 회개할 수 있는 것조차도 어떨 땐 참 내가 기특하다고 스스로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곰곰이 돌이켜보면 아니 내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지? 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그 마음이 돌이켜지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들은 본인이 알았는지 몰랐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었습니다. 아버지께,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는데 그 다음부터 지금부터는 저는 자격이 없으니 저를 품꾼의 하나로 봐달라고 합니다. 굉장히 좋은 말 같잖아요. 품꾼은 뭐예요? 종으로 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안에서, 아버지의 집 안에서 저는 종으로 살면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제가 한 일이 있는데 어떻게 다시 아들이 되겠습니까? 제가 한 일이 있는데 어떻게 다시 아버지의 재산을 누리는 인장반지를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한 일이 있는데 어떻게 그 종들이 입는 지저분한 옷 입고 다녀야지. 어떻게 제가 아들이 누리는 그 긴, 당시에 로마 시대, 1세기 로마 당시에는 옷들이 긴 옷이 있었는데 그 긴 옷 중에 특별히 이렇게 주인들이 입는 옷이 있었습니다. 로마에 아주 큰 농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입는 옷을 실제로 보면 긴 이렇게 로브라고, 영어로는 로브라고 하는데 그렇게 아주 희고 아주 깔끔한 옷. 그래서 그것은 존귀를 상징하기도 하고 그 사람의 위치를 상징하기도 하고 지위를 상징하기도 해요. 노예들은 그런 거 못 입었죠. 그런데 거기에 또 신발도 없습니다. 노예들은 신발이 없어요. 보통 이렇게 맨발로 다니기도 했습니다. 당시의 중동 문화가 오래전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내 신을 벗어라. 이곳은 거룩한 곳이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얘기는 사실은 네가 여기서 주인이 아니다 라는 것을 분명히 드러내는 말씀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아들의 자격이 없습니다 라는 말, 품꾼 하나로 살겠다라는 것은 저는 자격이 없는 것을 내 삶에서 그냥 누리면서 자격이 없는 것이 내 삶이려니 하는 생각을 가지고 아버지의 집에서 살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한 거죠. 얼핏 생각하면 그게 그렇게 틀린 것 같지 않습니다. 한 일이 있는데 여기서 놀라우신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먼저 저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서 입을 맞췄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항상 기다리시고 계셨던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저기 멀리 있는데 먼저 달려가셨잖아요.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이 말을 품꾼의 하나로 구스란 말을 차마 끝내지도 못했습니다. 이 아들이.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라는 말까지 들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벌써 아들의 마음을 다 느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기하십니다. 종들에게 바로 얘기하시죠. 가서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긴 조인들이 입는 그 옷을 내어다가 입히라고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보혈로 우리를 씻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는 우리의 누더기와 같은 의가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게 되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자는 그 옷을 안 입지 않고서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종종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이걸 어떻게 입습니까? 못 입죠. 못 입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격이 없어요. 그런데 오늘 아버지께서는 자격이 없는 거 알지만 내가 너를 입혀준다 라고 주십니다. 아멘? 여기 있는 어느 종 하나 사람도 자격이 있는 사람이 있어서 입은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기꺼이 자기에게 계셨던 그 의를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손에 가락지를, 인장반지를 끼워주셨습니다. 인장반지는 그 당시에는 권위를 상징했습니다. 가문의 권위이고 영화 배너를 보시면 그 반지를 보고 소스라치게 놀라는 자기와 라이벌 관계에 있던 그 장군이 나옵니다. 그건 뭐냐? 그 반지를 끼고 있다는 거는 이 사람이 고귀한 신분이라는 것, 그리고 아버지의 모든 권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에요. 종종 우리는 제가 어떻게 하나님의 권위를 사용합니까? 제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을 빌어서 마귀를 내어쫓습니까? 그거는 자격이 있는 분들이 하셔야죠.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인장반지를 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일절 자격이 없었습니다. 우리의 자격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우리에게 그 인장 반지를, 아버지 제가 모든 이 사람의 죄를 감당했습니다. 이제 그에게 인장 반지를 주십시오 라고 하셔서 우리가 아버지의 아들로 일컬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손에는 다 반지가 있습니다. 아멘. 그 반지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아버지의 권위를 상징합니다. 여러분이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마귀를 내어 쫓고 예수 이름으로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그 권위, 그것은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것입니다. 겸손한 거는 하나님 저는 이거 제 거 아니에요. 내가 너한테 줬는데? 아이, 제 거 아니에요. 내가 너한테 주지 않았느냐? 아이, 제 거 아니라니까요. 이게 겸손한 게 아니에요. 겸손한 건 뭐예요? 자격이 없는데 주시니까 감사함으로 받는 게 겸손한 거예요. 감옥에 있는 자에게 사면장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면장을 저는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하면 사면장을 끝끝내 받지 않고 사형장에 가는 게 겸손한 겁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죠. 겸손하게 받고 나오는 겁니다. 원래 양자로 우리가 입양될 때에는 처음에 믿겨지지가 않는데요. 그래서 입양된 아이들의 자녀들이 보통 처음에는 아빠한테 아무 말도 못한다고 합니다. 정말로 입양된 아이가 얘가 정말로 마침내 우리 가족의 일원이 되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는 거는 심리 상담학적으로는 애가 불평하기 시작할 때래요. 애가 자기 아빠한테 불평하기 시작하면 자기가 심리적으로 그만큼 안정을 느끼기 때문에 불평한다고 합니다. 누군가의 관계에서 저 사람이 아직 나에 대해서 아무 불평도 안 하면 그 사람은 굉장히, 굉장히 선하신 분이거나 아직 신뢰관계가 형성이 안 된 걸 수도 있습니다. 우스갯소리로 한 얘기지만 생각해 볼 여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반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또 한 번은 신을 신기셨다고 합니다. 그 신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더 이상 노예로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디로 가든지 내 뜻대로. 전에는 신을 신고 어디로 갔어요? 원하는 대로 갔습니다. 근데 이번에 신을 신길 때는 아버지께서 은혜로 입혀주신 신이죠. 이제는 내 뜻대로 가면 안 됩니다. 기쁨으로 내가 자격이 없는데 나를 아들 되게 하신 그 신을 신었을 때에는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것이 내 마음에 자발적으로 나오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를 생각할 때 저도 참 제 스스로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제가 무엇이간데요? 자격 없는 거 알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게 이 모든 것을 심겨주신 것을 아유, 저는 자격 없습니다 하고 받는 게 겸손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참된 겸손은 하나님 정말로 제가 자격 없음도 깨달았지만 그러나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 그것들을 입혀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받는 것이, 그리고 그 파티를 지금 여기서 보면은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먹고 즐기자고 하잖아요. 그 아버지의 기쁨에 함께 참여하는 것이 우리 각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인 줄 믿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앞에 아주 멋진 그림이 있는데요. 한번 화면을 보시면 제가 이제 스웨덴에서 2009년도였어요. 2009년도에 여름 전도여행이 이제 보통 한 3개월 해요. 3개월 동안 북유럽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전도를 하고, 그리고 이제 끝나면 와서 가을에 보통 학교 하나를 저희가 섬겼습니다. 당시는 아마 제가 무슨 선교학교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거기 통역간사 겸 이제 겸사겸사 섬기고, 끝났을 때가 제 생일이었던 모월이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 두 분이서 저를 초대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다른 선생님들 오셔서 제 생일 잔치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너무 감사했어요. 왜냐하면 매년 받는 건 아니거든요. 어떨 때는 그냥 혼자서 조용히 지나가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때는 특별하게 좀 마음을 받으셨나 봐요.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6시에 저녁 식사하고 같이 이제 커피 마시고 또 뭐 잠깐 이렇게 교제 나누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이제 한 싱글 자매 선교사님 한 분하고 형제분 한 분이랑 같이 이렇게 터벅터벅 집으로 걸어가는 길이었습니다. 저희 이 선교단체 베이스가 굉장히 커요. 캠프가. 거의 한 사이즈로 치면 저기 여기 동아 저쪽에 있는 아파트 거리까지 될 정도로 유럽에서 가장 큰 베이스에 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데 거기를 이제 걸어가야 돼요. 하나하나 걸어가는데 야밤에 이제 하늘이 항상 예쁘거든요. 근데 그 11월 그 하늘은 제가 너무나 압도당할 정도로 아름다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우리 그 하늘이 어떤지 보실까요? 정말로 이래요. 별들이 쏟아집니다. 이것도 사실 충분하지 않아요.
너무 아름답죠? 정말 여기는 다 화면이니까 다 담을 수는 없는데 그 너무나도 큰 그 밤하늘에 제가 철원에서 근무했거든요. 그래서 밤에 하늘에 별들이 쏟아지는 장면들을 저는 나름대로는 많이 겪었다고 좋은 경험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날 그거는 도저히 비교할 수가 없었어요. 그냥 정말 너무나도 맑은 하늘에 밤하늘에 별들이 어마어마하게 있는데 제가 딱 순간 보면서 압도가 됐어요. 그때 순간 제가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날 생일이었잖아요. 저는 나름 제가 쓸모 있다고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선교단체에서 또 3개월 또 전도여행 다녀왔죠. 구석구석 누비면서 또 우리 막 락 페스티벌 같은 데 가서 전도하고 뭐 여기 가서 전도하고 뭐 나름 쓸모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하나님이 열심히 했다. 학교도 또 열심히 섬겼어요. 제가 나름 쓸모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 중에 그 별 하나를 보는 순간 한 가지 깨달음이 왔습니다. 아, 하나님은 나 없이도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구나. 나는 전혀 필요가 없으시구나. 사실 마음만 먹으시면. 그게 제가 깨달은 거였어요. 그 하늘의 수없이 놀라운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이 원하시기만 하면 교회의 어떤 교회도 필요가 없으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냥 한 명이 아니라 전체 모든 교회는 필요가 없구나. 하나님은 혼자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시구나. 그 깨달음이 오니까 생일이었잖아요. 순간 제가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뭐 그렇게 굳이 생각 안 할 수도 있었는데 갑자기 머릿속으로 확 떠오르는 질문이 생겼어요. 나 왜 태어났지? <laughs> 내가 필요가 있으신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종종 내가 뭔가 필요가 있어서 하나님이 부르신다고 생각을 해요. 큰 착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가 없으세요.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이심이라. 온 세상과 거기 충만한 것이 다 내 것임이라. 시편 50편 12절, 사도행전 17절 25절에 보면 여러분, 우리의 예배를 받지 않으시고도 이미 하나님은 모든 영광으로 충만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예배를 받지 않으시고도 하나님은 이미 거룩하십니다. 하나님은 홀로 완전한 만족을 누리고 계세요. 굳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필요하지 않으십니다. 필요 없으세요. 쓸모없는 사람인가요, 우리가? 그게 제 질문에 떠오른 거예요. 제 마음에. 하나님, 이제 제가 깨달았습니다. 정말 놀라우신 분이시고 저 없이도 충분히 다 하실 수 있는데 우리 모두가 다 이 세상의 모든 존재를 다 합쳐도 근데 왜 저를 <laughs> 창조하셨나요? 생일이니까 그런 질문이 떠올랐나 봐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아주 세미하게, 뭐 인생에 그런 경험이 많은 건 아닙니다만 정말 갑자기 마음속에 그 떠올랐던 그 질문, 나 왜 태어났지? 하나님이 왜 나를 지으셨지? 라는 그 질문에 갑자기 아주 세미하게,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는 없는데 굳이 말로 표현하자면, 그리고 그 말이 왠지 영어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저희 베이스 공용 언어가 영어였기 때문에 주로 제가 항상 영어를 썼었거든요, 그때는. 아주 세미하게 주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Because I wanted you. 내가 너를 원해서 지었다. 그걸 딱 듣는데 그 어떠한 대답보다도 갑자기 마음의 감동이 몰려왔습니다. 나를 필요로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필요하셔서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지으셨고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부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이 충만하신데 그것을 여러분 한 분에게, 저에게 포함해서 나눠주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사랑은 이것이니 자신의 유익을 붙지 아니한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한 명 한 명 지어진 것은 하나님의 목적 때문에 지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 각 사람에게 유익이 되도록 하나님이 그분의 선하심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무슨 필요가 있으셔서 혼자 다 하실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갑자기 제가 너무나도 송구하고 감사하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이 막 몰려오더라고요. 아, 하나님이 나를 정말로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사랑하셔서 지으셨구나. 우리 한번 여러분, 너무나도 우리가 흔히 알던 찬양이지만 한번 같이 우리 서로에게 고백해 볼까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나셨습니다. 아멘. 우리 한번 옆에 고백해 볼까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나셨습니다. 오늘 아버지가 그걸 보이신 겁니다. 네가 자격이 있어서 내가 너에게 아들로 불러주는 것이 아니다.
내가 아버지이기 때문에 너에게 이것을 주기 원한다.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인장반지를 주신 것도, 신을 신겨주신 것도, 옷을 입혀주신 것도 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온전히 드러난 장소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자격 없음이 그분의 십자가에서 해결되었습니다. 모든 죄의 대가를 예수님께서 친히 대신 감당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죽어야 될 자리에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누구든지 그분을 믿는 자마다 나의 아들됨을 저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주십시오라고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서 그 아들됨을 우리에게 값없이 주십니다. 아멘. 얼마나 놀라운 이 아들됨입니까? 그래서 호세아서 6장 6절 말씀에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번제를 많이 드리고 제사를 많이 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인애, mercy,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자비를 베푸셨는가를 우리가 알기를 원하시고 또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으로 사랑받는 존재인지 그것을 아는 지식 가운데 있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요한일서 4장 16절 말씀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상대방을 자격으로 대하지는 않아야겠습니다. 너는 딱 내가 보니까 이 정도 자격만 받으면 내가 그 정도로 내가 더하면 될 것 같아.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대하셨는지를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아들로 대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 서로를 아들과 존귀한 아들과 딸로 대하는 것을 우리가 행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또 너희가 나를 정말로 사랑한다면 네가 내 계명을 지키겠다고 하십니다. 오늘 저희가 기도하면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왜 부르셨다고요? 저는 사랑하셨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우리를 지으셨고 하나님의 그 온전히 선하시고 완전하신 것을 혼자 가지고 있지 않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각 사람에게 나눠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이 저희의 부르심인 줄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해야 될 일인가 모르겠어요. 그렇게 좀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가 저의 삶에 주신 모든 것들로 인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것을 혼자 가지고 있지 않고 하나님처럼 바로 내 이웃에게 나눠주고, 그 중에 가장 큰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이에게 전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께 자연스럽게 또 우리 기도 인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다 같이 아, 네. 그럼 우리가 함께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좀 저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안에 하나님 저는 자격이 없어요. 저는 몸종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다면 아니요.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신지 모르겠어요. 그래. 그런데 나는 너에게 아들됨을 주었다. 이것을 좀 믿고 하나님 제가 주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딸입니다. 이렇게 고백하시면서 나아가고 그리고 내 주변에 주를 아직 알지 못하는 분들한테 제가 이 사랑을 증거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